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어찌로 와야 돼? <laughs> 거기 줄 있다.
와야 돼? 그 마가리에서 뭐 하다 오신 거예요?
어. 아, 거기 송화가루 지금도 있어가지고, 와서 걸레 다 닦은 거지, 지금.
아, 아, 아.
야, 근데 여긴 춥다.
여긴 추워요.
야, 마가리 안 추웠는데 여기 춥네.
여기는 어제 왔는데도 막 15도 이러니까.
어.
와, 저 불 좀 피우고 오겠습니다.
응, 응.
불을 다 줄여, 그러면?
아, 조금 더 끓으면.
등심이고, 요건 꽃등심이고.
여보, 이것 봐, 닭 이름 있죠? 어떡해? 어?
약간 더 줄일까?
죽여, 죽여!
일주일로 와.
난리 났어, 난리.
나 이거 자기도 줘 풋고추도?
갖고 와, 다. 뭐.
나중에 쓰게.
아, 이거는 저기야. 그, 고추.
다 넣었어? 아빠 이거 엄마가 넣어놓으래.
아, 그 농어노라고? 고추 안, 아, 그래?
응, 엄마 아까 고추 스스로 먹어. 응. 이거 근데 오빠 이렇게 움직인다?
그 균형 맞춰야겠다. 일로 안 해.
그래?
버섯 너무 맛있다.
한잔 했죠?
예.
아, 고맙습니다.
어, 형수님은요?
야, 내가 원래 안 먹으니까.
에? 아니요, 저는 안 먹어요. 많이.
콜라 있는데.
아니요, 저 안 먹어요.
음료수 안 먹어.
사이다.
아, 많이 드세요. 네, 안 차가워. 역시 추천.
맛있네. 아.
지금 먹고 있어요.
너는 막걸리? 막걸리. 네, 막걸리 좀 먹다가.
거의 안 먹는데요. 이런 데 오면 또 안 먹으면 또 맛이 아니잖아요.
야, 이거 있어. 따뜻하다. 너 일로 오니까 따뜻해.
나도 다 먹었는데?
근데 산에 갔다 오면 막걸리 잘 들어간다 그러더라.
나도 다 먹었어.
응? 그래? 배고팠나 보네.
야, 니는 그만 먹어라.
아유.
아, 왜 이러셔? 잘 마셔. 이름이야.
야, 고기가 두께가 저거, 씨.
내려갔으면은 그 집에서 파전 준 거지.
응?
막걸리엔 파전이지, 오빠.
아, 근데 경사가 너무 세가지고.
나 오늘 라면 먹어요.
와, 계속 세더라.
로프웨이 있어? 밧줄 달렸어?
네!
엄청 많이 달렸더라.
많이, 엄청 많이.
아, 가파르더라.
4시 30분.
먹기가.
응.
아, 저 그릇 어디냐?
여기요. 그 아래에 있는 게 그릇인데요.
확실히 여기는 많이 빠져버렸네.
아우.
어때? 그냥.
감독님 다리 드려. 나는 날개.
감독님 드려. 응.
날개가 이게 붙은 것도 없어. 이거는 하도 쬐끄만 거.
야, 여기도 날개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 다 내 거.
응.
야, 이거 또 자면 6시면 자겠는데?
왜요? 몇 시인데요?
5시.
아니야, 라면도 먹어야지. 뭔 소리야.
이렇게 하면 야, 인터타 해서 저희가 칠레 같이 가고 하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이 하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하영이 오빠랑 그때 완전 초창기에 갔어.
근데 다른 선수 애들은 저희는 후배 아니면 막 현지처럼 오지 않는 이상은 뭐, 예, 막 그런 거 인터랑 이 레이싱 꼭 배워야 되고 뭐 뭘 해야 되고 이런 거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시험 6시면 잘 줄 알았는데 벌써 8시인데.
내두는 거지.
곧 자겠는데? <laughs>
점심 먹다 끝났네.
저녁인데요.
너무 많이 갔어.
아,
맞아. 한 반숙만 됐어도 됐어.
네.
맞아, 너무 많이 갔어.
근데 그 성태는 지금 뭐예요?
아, 이제 성태가 스쿨 하려고 해요, 지도.
아,
어, 성태 그분인가?
손에 삼촌 후배.
금, 어, 금?
국대고 감독님 했던 거.
응. 그분이 신인 아닌 이상 대상포진이 수도 안 나는데 대상포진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진통제 먹으시고요.
응.
혹시 맞고 싶어요? 예방주사 맞고 싶어요? 30만 원인데? 이래서 아,
신이 맞으러 갔다가 진짜 의사 선생님한테 혼나고만 나와가지고. 그때 그래서 그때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라 그랬어.
개빠꾸 당했어, 개빠꾸. 아, 그랬나 보다.
어.
그때 엄마한테 얘기했나 보다.
쪽팔린다고 어디 얘기하지 말라고 막 이래가지고.
아니, 근데 30만 원이요?
네, 30만 원, 35만 원인가 그래.
너무 흉한데?
스키 타면 아빠 좀 엣지 좀 더 세워봐요.
손녀가 있는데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아, 손녀가 있으시다고요.
저거 나 소문 딱 듣고, 야, 박시현, 너 신이랑 사귀어? 어, 감독님 저 다른 여자친구 있는데? 그렇지? 저거 해야지.
지금 다 뺀 거야?